예은아, 칙칙폭폭 타러 갈래?
응.
버스 타러 갈래? 칙칙폭폭 타러 갈래?
끄띠, 끄따, 끄따, 까, 끄따.
그냥 둘 다?
끄띠, 끄띠, 까, 끄, 까, 끄따.
그러니까 뭔지를 말해봐.
뿌따.
예진아, 뭘 할 거야? 그치?
아까, 나, 끄따.
예은아, 술래잡기 하자.
끄따, 끄따, 끄따.
이것 때문에 안 돼?
끄따, 끄따, 끄따.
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지?
아까, 끄따, 끄따.
예은아, 예진아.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끼지 않을 것 같은
엄마, 그치, 엄마, 끄따, 끄따.
2m 높이에서 떨어지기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핸드폰을 들고.
엄마.
아이고.